어? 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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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고클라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한번 해볼 게임은 그라운디드. 적절한 스트레스 수준이, 수준입니다. 갈증, 허기, 생명력, 활력 관리, 생존을 위해 싸웁니다. 생존하면 또 나지. 내가 또 생존 게임을 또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냥 바로 여기서 시작하는 건가? 이건 뭐죠?
What?
여기가 어디야? 우선 달리기, 시프트. 아, 이가 캐는 거네요. 섬유.
Huh.
오, 뭐야 이게? 오, 기지가 있네. 나름 최첨단인데?
Well, someone had to have set up all this sciencey stuff here.
분석.
But still, I'm not exactly sure where this is or what is going on.
아, 이렇게 분석을 해야 만들 수 있는 게 뜨네요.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요것도 분석.
I should keep looking around.
조약돌 도끼. 잔가지 분석. 뭐야, 다음 충전, 뭐야, 분석하려면은 또 기다려야 돼, 이걸? 맙소사, 맙소사. 제작에서 도구. 이거를 만들려면은 조잡한 발, 밧줄이 필요하고, 조약돌 두 개 필요하고. 어, 어, 이렇게 만들, 만들 수 있구나. 아, 자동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잔가지 세 개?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 오케이, 만들었어요. 아, 음식을 찾아서 우선 먹으래요. 오케이, 좋습니다. 우선 음식 찾자. 음식 찾, 찾아서 먹으라고 하니까.
Whoa, look at the size of that ant.
오! 개미다!
Honestly, I'm just glad it's not big enough to squish me.
개미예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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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일 수 있을까? 안녕, 개미야? 개미는 착하잖아.
개미야? 개미 안녕? 어우.
개미 부위. 개미 팔 갑옷, 개미 무릎 갑옷, 개미 헬멧? 아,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 안녕, 개미야.
허, 허, 무빙! 뒤, 어, 뒤치기. 어우, 야, 좀 징그럽다, 야, 이거. 오케이, 개미 머리.
물 찾으라고요? 이 물 먹으면 안 되나요? 네, 좀 짜면 나올 것 같긴 한데. 물을 찾아라. 어, 이건 안 되네. 어, 여기 동굴, 동굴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 들어가 보자.
아, 밑에 왼쪽에 스태미나네요, 저게. 물, 어! 잠깐만, 아까 거미였잖아. 아까 거미였잖아. 자, 거미는 약간 피합시다. 어, 무서워요. 어, 뭐야, 이거.
Speedy little green corn puff.
어, 뭐야, 이게? 안녕. 진딧물 생고기? 저것도 고기야? 먹는 거라고? 일로와, 개미들아. 일로와. 어, 병정개미야? 얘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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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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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라. 피해.
Soldier ant, look out!
어, 어, 그로기, 그로기 상태 걸렸어. 나이스. 어, 개미 턱. 이거 개미굴이야, 그러면? 오, 개미굴이야, 개미굴이야, 개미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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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됐어. 튀어. 이거 뭐야?
Hey, buddy. Clog snout.
이게 뭐야?
Is that ant or something?
우와!
It's coming right at me.
이건 뭐죠? 각다귀 솜털? 어, 물이다. 저 물이 있는데 어떻게 먹죠?
Tastes good.
어, 됐다. 마셨다, 마셨다. 어, 이건 뭐야? 이게 뭐야? 타겟. 막힌 레이저 약하게 만들고 있는 줄 알아내세요. 아, 저거! 오케이. 아, 이게 깜빡거리네. 이건 괜찮은데. 저 가봐야겠다. 아, 몇 마리야, 이거? 어, 어두워. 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니, 땅속에 얘가 왜 있는데? 아니, 존망게임, <laughs> 진짜.
여기구만. 내가 이렇게 하나씩 찍어야겠니? 됐다. 어, 됐다. 오, 뭐가 되는 거지? 이게 뭐야? 오! 나 이제 커지는 거야? 아, 어? 어, 아, 아, 꼈어. 아, 미친. <laughs> 아, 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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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려줘. 아, 내려. 아, 아, 등급. 아, 개 같은 거. 아, 어, 됐다. 아니, 미친. 뭐야, 이 게임. 무슨 소리야? 저건 뭐야? 아닌데? 저거 뭐야, 저거? 쟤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저 체력이 없는데요? 오, 슈네크 극혐! 어? 아! 아, 이건가? 배낭? 아, 내가 죽은 거 저기. 저거 먹어야 돼. 저기 있다. 쟤 싸운다, 쟤 싸운다. 어, 죽였어, 죽였어. 이걸 이제 내가 죽여. 이걸 내가 죽여. 이걸, 이걸, 이걸 내가 죽여. 이거 죽여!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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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 죽여. 아. 아, 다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피가 얼마 없었거든요. 반 때렸어요, 반. 그죠? 어? 쟤 꼈는데? 어? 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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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어! 튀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 돼, 튀어! 아! 저 빠르게 먹는 거야. 좋아. 아, 튀어! 바로 내 옆에 왔다.
튀어. 아, 뭐야. 저거 아직 다 안 먹었나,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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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안 되겠다. 너 나랑 맞짱 뜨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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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체력 얘 다 채웠어. 아니, 씨발. 어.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저거 먹어야 돼.
All right, Shadow.
됐다.
What you got now?
됐다. 됐다. 어, 밝아, 밝아. 어, 여기 있다. 그냥 여기를 제 집으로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오케이. 요리, 요리, 요리. 어, 귀여워. 어, <laughs> 맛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연구. <clears throat> 하나씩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우선 수액. 어, 작업대 만들 수 있어. 작업대. 드디어 작업, 잔디 판자? 괜찮아. 건설. 이거를 여기다가 둡시다. 딱 얻어서 하나, 둘, 셋. 오호. Nice, nice. 우선 헬멧. 그리고 팔 갑옷. 어, 오케이. 장비했고. 야, 근데 머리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아, 나 목이 말라요. 자, 우선 여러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선 버그가 좀 있어요. <laughs> 게임이 버그가 좀 있는데 우선, 어, 할만하네요. 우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바?